도대체 왜 그녀가 아무 반응 없이 등을 돌리는 걸까요? 60대가 넘은 당신, 밤마다 가슴이 답답해지시죠? 예전처럼 아내를 안고 싶고 사랑을 나누고 싶은데 손끝 하나 스치기만 해도 몸을 움츠리고 눈길마저 피합니다. 그 거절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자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남자로서 끝난 건가? 왜 성기가 제대로 서지 않고 억지로 세워도 느낌이 없지? 삽입을 해도 그녀는 그냥 누워만 있어. 이건 단순한 푸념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한국 노년 남성들이 매일 밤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잠듭니다. 약국을 뒤지며 비아그라를 찾고 병원을 전전하지만 진짜 문제는 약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바로 당신의 접근 방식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성의 몸이 진짜 반응하는 방향에서 시작해 본 적이 없으신 거예요. 오늘 그 방향 하나만 바꾸면 그녀가 당신의 머리를 감싸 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본 수많은 분들이 그렇게 변했습니다. 이건 감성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증된 각도와 리듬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손끝 하나, 입술의 움직임 하나가 그녀의 몸 전체를 다시 숨쉬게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희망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해요. 지금까지 당신이 했던 모든 시도들, 정면에서의 터치, 입술, 손길. 죄송하지만 그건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한 접촉으로 열리지 않아요. 특히 정면, 즉 질 입구를 바로 마주보는 각도에서의 자극은 신경 반응이 가장 둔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정성껏 애무해도 그녀는 이게 언제 끝나나 생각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성 생식기의 신경 분포는 좌우대칭이 아니에요. 특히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서 30도 비스듬한 각도로 들어가는 방향이 여성의 뇌에 신호를 보내는 핵심 경로입니다. 정면 자극은 피부 반응에 그치지만 30도 각도는 해면체 음핵 주변의 말단 신경과 감각 중추를 직접 자극합니다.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실제로 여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은 자극인데 각도 하나만 바꿨는데 떨림이 달라요. 2021년 유럽 성의학회 보고에 따르면 자극 방향이 달라질 때 뇌 활성화가 최대 3배까지 차이 납니다. 그중 가장 강한 반응을 보인 각도가 오른쪽 30도에서 들어가는 곡선 자극이었어요. 이건 이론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이 접근법을 적용한 남성들은 처음으로 아내가 손으로 얼굴을 감싸 안았다고 해요.
눈빛이 바뀌고 숨소리가 바뀝니다. 그녀의 몸이 당신의 리듬에 응답하기 시작해요. 이걸 모르고 평생 정면에서만 애무한 분들이 내가 잘못된 건가 자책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방향이 틀렸던 거예요. 오늘 방향을 바꿔보세요. 그 순간부터 그녀의 몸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반응할 겁니다. 게다가 2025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남성 중 45%가 성활동을 유지하고 있지만 반응 부족으로 포기하는 비율이 30%에 달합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 방향 바꾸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국 전통의학에서 홍삼을 활용해 호르몬 균형을 지원하면 이 각도 자극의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홍삼은 자연적으로 테스토스테론을 보강해 주니까요. 방향을 바꾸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움직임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남성은 정면 애무뿐 아니라 직선 리듬에 갇혀 있어요. 입으로 톡톡, 혀로 쓱쓱. 이런 일정한 반복은 처음 몇 초는 자극일지 몰라도 곧 신경이 무뎌지고 반응이 사라집니다. 여성의 신경은 매우 민감하지만 동시에 지루함에 빠르게 적응합니다. 이걸 신경 적응이라고 해요. 같은 동작 같은 속도 같은 리듬이 반복되면 몸은 위험 없음으로 인식하고 더 이상 반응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두근거림이 사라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입술로 무한대를 그리듯이 움직이십시오. 단순 반복이 아닌 곡선과 변화가 섞인 리듬이 여성의 뇌 좌우 방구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실제 뇌파 분석 결과에 따르면 무한대 곡선을 따라 움직이는 리듬은 단순 직선 자극보다 감각 반응을 2.3배 증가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곡선은 예측할 수 없고 계속 새롭기 때문이에요. 그녀의 신경은 계속 다음에 뭐가 올까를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이 흥분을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혀끝으로 오른쪽 상단, 왼쪽 하단, 다시 오른쪽 하단, 왼쪽 상단. 이런 식으로 유연한 곡선을 천천히 그리세요. 그러다 리듬을 잠시 멈추고 다시 시작하고 속도를 살짝 바꾸고 약간 더 눌러주고. 이 리듬 안에는 감정이 섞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당신의 집중과 섬세한 의도를 느낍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몸뿐 아니라 마음도 열립니다.
58세 김민수 씨는 말했습니다. 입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민망했는데 그날 처음으로 아내가 허리를 내 쪽으로 밀어붙였어요. 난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직선은 무감각을 부릅니다. 곡선은 감각을 깨웁니다. 특히 무한대 리듬은 두 개의 곡선을 하나로 묶는 패턴이기 때문에 몸의 중심뿐 아니라 주변부까지 동시에 자극합니다. 그녀는 당신이 정확히 알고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그녀의 반응을 숨기지 않게 만듭니다. 추가로 한국에서 인기 있는 건강 추적 앱처럼 매일 리듬 연습을 기록해보세요. 앱으로 호흡과 리듬을 트래킹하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무한대 리듬을 배웠다면 이제 질문이 생기죠. 그래도 아내가 날 밀어내면 어떡하죠? 아무 반응 없이 누워있기만 하면요. 63세 이상철 씨가 그랬습니다. 30년 결혼 생활 표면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어요. 같이 밥 먹고 병원도 함께 가고 손주 얘기도 하고. 하지만 침실 문이 닫히면 아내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불을 넘기면 등을 돌리고 손을 대면 몸이 굳고 입맞춤을 시도하면 그냥 눈을 감습니다. 진심이 부족했나 싶었습니다. 이상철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말 사랑해서 다가가는 건데 아내는 아무 말도 안 해요. 오히려 피하는 것 같고 그게 너무 무섭고 외롭습니다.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정면에서 들이대는 익숙한 자세 대신 아내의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부드럽게 손을 얹고 비스듬히 몸을 기울여 30도 각도에서 입술을 가져갔습니다. 입술은 무한대 리듬을 그렸고 손은 그녀의 반대쪽 허벅지를 가볍게 감싸 온기를 전달했습니다. 무겁지도 서두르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온몸은 지금은 급한 게 아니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죠. 처음엔 아무 반응이 없던 아내가 숨을 길게 내쉬더니 자신도 모르게 허리를 안쪽으로 당겼습니다. 이상철 씨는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그녀가 제 머리를 살짝 안았어요. 그게 처음이었습니다. 10년 만에요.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감정이 쏟아졌습니다. 이상철 씨는 울었습니다. 그녀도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 진짜 고마웠어요. 당신한테 이렇게 따뜻하단 걸 왜 이제야 느꼈지?
그날 밤은 섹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재결합이었습니다. 손끝 하나로, 리듬 하나로, 숨결 하나로 닫혀있던 감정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제는 다가갈 때 두렵지 않아요. 그녀가 나를 받아준다는 게 아니라 이젠 내가 제대로 다가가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변화를 만든 건 거창한 기술이 아닙니다. 자세 각도, 입술의 리듬, 손의 온기, 그리고 속도. 그 작은 차이가 한 사람의 자존감을 되살리고 한 부부의 관계를 다시 이어붙였습니다. 여성의 몸은 급하게 두드린다고 열리지 않습니다. 정확한 방향과 진심이 담긴 속도로 천천히 문을 열어야 그녀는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가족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보세요. 서울에 사는 65세 박영호 씨는 자존감이 바닥이었어요. 아내가 반응하지 않자 내가 가족의 짐인가 생각하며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각도와 리듬을 바꾸고 홍삼차를 함께 마시며 호르몬을 지원하니 아내가 먼저 손을 잡았어요. 이처럼 작은 변화가 가족 전체의 행복을 되찾습니다. 그녀가 반응한 건 단순히 손끝 때문이 아닙니다. 입술의 기술 때문도 아니죠. 그녀가 먼저 느낀 건 당신의 마음이었습니다. 여성은 몸으로 사랑을 느끼지 않습니다. 감정이 먼저 열린 후에야 비로소 몸이 반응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극을 주어도 감정이 닫혀 있으면 그녀의 몸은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셈이죠. 60대 중반 박정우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를 만지기 전에 나는 늘 마음이 급했습니다. 내가 흥분한 걸 그녀도 똑같이 느끼겠지. 그런데 아무 감정 교류 없이 몸부터 닿아그니 그녀는 그냥 하고 싶은가 보다 라고 느꼈어요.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여성은 당신이 뭘 하느냐보다 왜 하느냐를 먼저 느낍니다. 손끝의 무게, 입술의 망설임, 시선의 깊이. 모두 그녀에겐 의도를 판별하는 정보입니다. 이게 감정 연결의 시작점입니다. 실제로 신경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같은 강도 같은 자극이라도 감정적 친밀도가 높을 때 뇌의 반응은 2배 이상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뇌는 단순히 피부 감각을 전달받는 게 아니라 그 자극을 상대방의 의도로 해석한 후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손이 욕망으로 덥석 다가오면 그녀의 몸은 긴장합니다. 하지만 천천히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다가가면 그건 사랑의 언어로 인식됩니다. 이건 테크닉이 아닙니다. 그녀는 스킬이 아닌 마음의 속도에 반응합니다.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각도로 그리고 정확한 마음으로 손을 얹으십시오. 그 손이 무겁지 않게 서두르지 않게 마치 지금 이 시간이 당신과 함께 있는 게 전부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요. 호흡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두르는 숨결은 그녀를 압박합니다. 하지만 리듬이 느린 후 깊은 공기, 그것은 감정적 안정을 유도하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그녀는 바로 그 숨결에서 안심합니다. 그제서야 몸이 들어와도 돼요 라고 문을 엽니다. 무한대 리듬이나 30도 각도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감정 연결의 타이밍입니다. 먼저 마음이 반응하고 그 다음이 감각입니다. 당신의 입술이 닿기 전에 이미 당신의 진심이 그녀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어야 합니다. 그때 그녀는 몸으로 받아들여야겠어가 아니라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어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감각은 단순한 촉감이 아니라 두 사람만의 언어가 됩니다. 그녀는 반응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느끼게 됩니다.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Q&A로 생각해 보세요. 아내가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이 많아요. 먼저 대화를 시작하세요. 오늘 당신 기분 어때? 라고 물으며 홍삼차를 타주세요. 자연스럽게 감정이 연결됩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부부는 여전히 가까워지지 못하고 더 멀어지는 걸까요? 60대 이후 많은 남성들이 이런 얘기를 털어놓습니다. 아내가 관계를 아예 피하려고 해요. 가까이만 가도 몸을 움찔하고 핑계를 대고 결국 난 자꾸 혼자 남겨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거절이 아니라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63세 최미정 씨는 폐경 이후 질건조증으로 관계할 때마다 칼로 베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남편은 모릅니다. 아내는 말을 안 하니까요. 입을 꾹 다문 채 피곤해 머리가 아파라며 매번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멀어진 게 아니라 두려움에 갇혀 있던 것뿐이었습니다.
남편인 66세 윤상철 씨는 처음엔 억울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내가 이기적인 건가? 아니면 내가 더 이상 남자로 안 보이는 건가? 그는 진료실에서 울컥하며 말했습니다. 그녀가 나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그녀가 스스로를 닫아버린 것 같아요. 나는 들어갈 문조차 못 찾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에게 알려줬습니다. 정면에서 밀어붙이지 말 것. 입술은 천천히 무한대 리듬으로 움직일 것. 손은 그녀의 오른쪽에서 부드럽게 감쌀 것. 그리고 말을 걸 것. 그날 밤 그는 시작도 하지 않고 먼저 대화를 꺼냈습니다. 당신이 아프다면 난 절대 강요하지 않을게. 오늘은 그냥 따뜻하게 안고 자고 싶어. 그 말에 아내는 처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몸을 틀지 않았습니다. 그는 30도 각도로 접근해 입술로 천천히 조심스럽게 무한대를 그리며 그녀의 숨결을 맞췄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숨을 내쉬더니 이상해. 지금은 아프지 않아. 오히려 따뜻해. 신기하다. 윤 씨는 눈물이 났다고 했습니다. 나는 30년을 함께 산 아내를 이렇게 몰랐던 겁니다. 그녀는 통증 속에서 그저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삽입이 없어도 깊은 관계를 나눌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배웠습니다. 몸이 반응한 게 아닙니다. 두려움이 사라졌고 감정이 연결됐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정교한 악기와 같습니다. 같은 현을 튕겨도 손의 위치 각도의 기울기 리듬의 깊이에 따라 완전히 다른 소리를 냅니다. 강하게 누를수록 멀어지고 조심스럽게 어루만질수록 그녀는 비로소 반응합니다. 그 반응은 소리로 숨결로 표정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다시 남편이 되고 그녀는 다시 아내가 됩니다. 2025년 한국 노인 건강통계에서 질건조증으로 고통받는 여성 중 40%가 파트너와 대화를 통해 증상을 완화했다고 해요. 인삼 추출물을 활용한 보습 크림을 병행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그녀의 몸이 당신을 받아들였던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됩니다. 힘으로 밀어붙일 때는 절대 볼 수 없었던 그 눈빛과 손끝의 반응. 그건 단순한 성관계가 아닙니다. 다시 부부가 된다는 감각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늘 하던 방식 그대로 똑같은 위치, 똑같은 속도, 똑같은 자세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정면에서 밀어붙이던 패턴은 버리고 그녀의 오른쪽 허벅지 안쪽 30도 비스듬한 각도로 입술을 가져가세요. 그리고 무한대 모양으로 곡선을 그리듯 예측할 수 없는 부드러운 리듬으로 움직이십시오. 신경은 새로움에 반응하고 반복에 둔감해집니다. 손은 가볍게 온기를 담아 그녀의 몸을 덮는 게 아니라 안심시키는 손이 되어야 합니다. 손끝 하나의 감정이 담겨야 그녀는 몸이 아니라 마음부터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정 직전 아주 짧은 멈춤이 필요합니다. 속도를 줄이고 잠깐 숨을 고르십시오. 당신이 멈추는 그 순간 그녀의 뇌는 자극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감각 대비 효과라고 합니다. 잠깐의 정적이 오히려 그 뒤의 자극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그녀의 허벅지가 미세하게 조여들고 숨이 가늘게 멈추고 손끝이 당신을 잡아당기 시작할 겁니다. 그게 신호입니다. 이제 그녀는 준비가 된 겁니다. 당신이 나이를 먹어서 반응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녀가 나이가 들어서 감각이 둔한 게 아닙니다. 그동안 너무 빠르게, 너무 똑같이, 너무 일방적으로 다가갔던 겁니다. 오늘 밤 속도를 늦추고 방향을 바꾸고 한 박자만 멈춰보세요. 그 단 한 번의 멈춤이 당신 인생의 모든 밤을 다시 시작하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부산에 사는 62세 한정민 씨 가족 사례를 보세요. 남편의 자존감이 떨어져 가족 식사 때마다 침묵이 흘렀어요. 하지만 리듬 변화와 Q&A처럼 오늘 어땠어? 물으며 시작하니 아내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제 가족 전체가 밝아졌습니다. 모바일 앱으로 매일 감정 체크를 해보세요. 간단히 기록하면 변화가 지속됩니다. 이 모든 방법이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방향과 리듬은 기본입니다. 오른쪽 30도 각도로 접근하세요. 무한대 곡선을 그리며 움직이세요. 감정을 먼저 연결하세요. 통증이 있으면 대화를 시작하세요. 한국 전통의학처럼 인삼을 활용해 몸을 보강하세요. 2025년 데이터처럼 많은 분들이 이걸 통해 성활동을 유지하고 있어요. 가족 사례처럼 자존감을 되찾으세요. Q&A로 궁금증을 풀고 앱으로 습관화하세요. 이 모든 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 그녀의 반응이 달라질 거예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옵니다. 방향을 바꾸는 게 어렵지 않아요.
오늘부터 시도해보세요. 리듬을 익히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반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녀의 숨소리를 듣고 맞춰보세요. 그게 핵심입니다. 감정이 연결되면 몸이 따라옵니다. 당신의 진심이 그녀를 감동시킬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희망을 찾았습니다. 당신도 그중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게 자신을 사랑하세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앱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면 더 쉽습니다. 2025년 통계에서 보듯 노인들의 성건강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홍삼처럼 자연스러운 보조를 활용하세요. Q&A. 처음에 어색하면 어떻게 해요? 천천히 시작하세요. 웃으며 오랜만에 해보자 라고 말해보세요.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이 모든 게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이제 당신의 밤이 달라질 때입니다. 그녀의 반응이 없었던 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방향과 리듬 감정을 바꾸면 모든 게 새로워집니다. 오늘 배운 걸 실천하세요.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가 도움이 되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100세 인생 건강하게 즐기세요.